통산 이천사백구십오 안타 사백삼 홈런 천육백팔십이 타점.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 최형우 오 최형우 오 최형우 오 최형우 기아의 해결사.
통산 백팔십이 승 이천오백오십팔 점 일 이닝 이천백십팔 탈 삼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통산 백삼십사 세이브 십구 승 이백삼십삼 탈 삼진.
미치도록 사랑해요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강기아 타이거즈.
통산 천육백오십구 경기 출전 천육백칠십육 안타 칠백오십 득점.
기아의 김선빈 안타 김선빈, 기아의 김선빈 안타 김선빈.
통산 오십이 홈런 칠십팔 도루 삼백칠십일 안타 백구십육 타점.
김도영 힘차게 날려라, 기아의 승리를 위하여 날려라.
통산 사백이십사 탈 삼진 삼백구십삼 점 이 이닝 이십육 승.
승리하라 최강기아, 열광하라 타이거즈.
통산 이백칠십육 홈런 천칠백이십일 안타 천팔십 타점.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안타 날려라 날려라 나성범 타이거즈 나성범 안타 오오오오오.
통산 백칠십 도루 팔백사십사 안타 사백육십일 득점.
기아 박찬호 기아 호 승리를 위해
통산 천삼백육십 경기 출전 천사백삼십일 안타 팔백오십사 득점.
기아의 서건창 안타 서건창 안타 오 기아의 서건창 안타 서건창 안타 오
통산 삼백육십팔 경기 출전 육십육 홀드 팔십팔 세이브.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통산 칠백팔십사 경기 출전 육백구십일 안타 삼백구십일 득점.
오 기아 최원준, 오 기아 최원준, 워워워 힘차게 날려라 최원준.
통산 천사백이십구 경기 출전 팔백사 안타 삼십이 홈런.
기아의 김태군 안타 김태군 홈런 타이거즈 김태군 승리를 부르는 기아의 남자 김태군 오.
통산 이백십 이닝 백구십사 탈 삼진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사.
미치도록 사랑해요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강기아 타이거즈.
통산 이백구십이 경기 출전 오십일 승 이십일 홀드.
승리하라 최강기아 열광하라 타이거즈.
통산 천육십 경기 출전 구백오십오 안타 백이십팔 도루.
오 날려라 기아 고종욱, 오 날려라 기아 고종욱, 승리 위해 고고고 날려라 기아 고종욱.
통산 마흔여덟 경기 출전 십오 승 이백십팔 점 일 이닝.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통산 삼백삼십칠 경기 출전 구십일 홀드 이십오 세이브.
미치도록 사랑해요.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강기아 타이거즈, 최강기아 타이거즈.
통산 육백팔 경기 출전 삼백구십 안타 삼십 홈런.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타이거즈 이우성, 기아 이우성.
통산 백사십 경기 출전 이십팔 홀드 백 탈삼진.
승리하라 최강기아 열광하라 타이거즈.
통산 이백이 경기 출전 백삼십일 안타 십일 홈런.
기아의 한준수, 달려라 한준수, 기아의 한준수, 달려라 한준수.